검사 공천 없다. 이건 또 누구 얘기냐? 기사 같이 보겠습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 검사 공천 없다. 윤, 윤 대통령의 뜻도 같다. 라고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 어디서 이 얘기가 나온 건지 직접 보실까요?
제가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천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검사 공천 없다. 검사왕국 그런 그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제가 장담하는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용산의 뜻도 똑같습니다. 검사 공천하겠다, 뭐 검사왕국 하겠다는 생각은 추호도 없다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검사 공천이 없다. 그동안 계속해서 나왔었죠. 검사 공천이 뭐 삼십 명이다, 사십 명이다, 뭐 굉장히 많이 준비한다라는 얘기가 있고, 실제로 일부 어, 내 주변에도 뭐 어디 검사, 뭐 무슨 검사 출신 누구 또 준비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 변호사님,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는 게 사실 주변에 검사 출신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이 실제 보이긴 하거든요. 그럼 이분들은 김칫국을 마시고 있는 겁니까?
<laughs> 각자의 선택이겠죠.
네.
어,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인물이 중요하고 또 국민의 선택이 중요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번 그 향후의 어떤 그 공천 룰 같은 경우에는 국민 경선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네.
결국 검사 출신이라 한다라고 하는 것 이유, 그게 이유가 아니고 국민의 선택을 받고 국민의힘의 지지를 받는 사람들의 선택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그분들도 공천, 공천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네.
다만 검사기 때문에 찍어서 공천해준다. 이거는 없다는 것은 확실한 의지를 밝히신 것 같습니다.
음. 경선은 모르겠지만 전략 공천 같이 찍어서 공천해 주는 건 없다는 건 확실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근데 김기현 대표가 한 얘기 이런 게 있습니다. 성공한 대통령이 되려면 총선에서 이겨야 되고 총선에서 이기려면 뭐든 한다는 게 윤 대통령의 생각이다. 그리고 내가 이, 이 검사 공천이 없다는 건 윤 대통령의 뜻도 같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얘기를 근데 되짚어 보면 한 변호사님, 그러면 검사 공천을 하면 총선에서 진다고 윤 대통령도 생각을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제 윤 대통령이 검사 출신이고 또 대통령실에 검사들이 많이 이제 포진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검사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데 아까 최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검사이기 때문에 찍어서 이제 어디에 공천하는 이런 일이 사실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한 것이고 만약에 인물이 좋다면 그 사람이 검사라고 해서 배제하고 이런 일은 또 없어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지금 계속해서 이제 수도권을 이기는 것이 저희 국민의힘에서도 급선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인물을 더 이제 적합한 민심에 부합하는 그런 인물을 이제 좀 찾아내려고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검사는 공천을 안 한다가 아니라 검사라서 하는 공천은 안 한다는 취지다라는 걸 좀 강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 장 변호사님, 네. 간략하게 여쭤보겠습니다. 그럼 최근까지 검사하다가 이제 막 나와서 아직 지금 현재, 현재 스코어 검사는 아닌데 그럼 이런 사람 공천을 하면 이거는 검사 공천입니까? 변호사 공천입니까? 어떻게 봐야 돼요, 이건?
그렇기 때문에 검사 공천이 진짜 무엇인지에 대한 그 기준도 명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인데요.
네.
저는 일단 김기현 대표께서 계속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검사 공천 없다고 하는데도 계속해서 이 말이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만큼 김기, 김기현 대표가 여당, 집권 여당의 대표임에도 그 말씀의 무게감이 좀 없지 않나라는 좀 아쉬움이 드는데요. 그 국민의힘의 지도부 그리고 이제 당 대표께서 어떻게 보면 용산 대통령실의 이야기만 좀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여러 번입니다.
음.
김기현 대표께서도 여당 대표이지만 대통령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쓴소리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야 검사, 검사 공천 없고 국민의 당의 어떤 공천만큼은 당에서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국민들께 울림이 있을 것인데 사실 지금은 크게 울림이 없는 것 같아서 이야기가 계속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네. 다음 기사를 볼까요? 김기현 대표가 한 얘기, 검사 공천 없다는 얘기 말고요. 이 얘기도 했습니다. 수도권 여론조사에 굉장히 아프다. 총선 민심에 부합할 인물로 지지율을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수도권 여론조사가 뭐길래 아픈 걸까? 여론조사를 좀 같이 볼까요? 네. 동아일보가 지금 했었던 이 여론조사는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에 대한 여론조사인데 국민의힘, 빨강이 국민의힘, 파란색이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입니다. 근데 보면 전반적으로 삼십 퍼센트대의 지지율인데 전부 민주당이 높습니다. 네, 약 한 뭐 오 퍼센트포인트에서 한 육 퍼센트포인트 정도가 지금 다 이 민주당이 높은데 물론 오차범위 내긴 합니다. 오차범위 내긴 합니다만 거의 약간 경계선에 있는 폭이 좀 있긴 하죠. 그래서 이 여론조사를 보고 김기현 대표가 상당히 아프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이런 여론조사가 나오는 이유, 이게 지금 김기현 대표는 인물을 잘 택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권지웅 위원님, 수도권 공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인물이다라고 보시나요?
저는 대통령, 당시에 대통령 지지율이 아닐까 싶은데요. 더 중요한 것은.
아,
근데 이제 그 대통령 지지율이라고 하는 게 정당 입장에서 어, 이렇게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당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건 인물 공천이죠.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중도층에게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을 대거 공천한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득표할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보고요.
네, 네,
여튼 아까 그 여론조사와 관련해서는 민주당도 그냥 저렇게 가면 우리가 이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사실 민주당을 보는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간 오 년간 정부를 운영했고 지난 일 년간도 사실은 기대에 부합하지 못한다는 의견들이 많은데 그 의견들에 어떻게 저희가 호응할 것인지를 찾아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지금 중요한 거는 당 입장에서 중요한 건 결국 뭐 인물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지만 그보다 대통령 지지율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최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굉장히 공감합니다.
어.
대통령 지지율이 곧 총선 필승 전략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그 민주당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지난 대선 그 총선 때는 완전히 문재인 마케팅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선거에서도 문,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번 총선 가장 중요한 건 여야 없이다 하신 말씀이 대통령의 지지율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